자, 체력 얼마나 차는지 보세요. 빵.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역전 이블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지엑스가 요즘 갑자기 재밌어져가지고 차액으로 잡아볼게요. 자, 피신복장 입어주시고, 얘가 좀 세가지고 고룡도 아닌 녀석이 많이 셉니다. 막아주시고, 어? 아, 막았습니다. 좋아. 아이고, 여기 아닌데 괜찮습니다. 아주 출발이 안 좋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방패 강화 먼저 해줄게요. 아, 가포 하려고 그랬는데 실패했네. 오케이, 바로 초고 출력 머리 찍어버리기. 아프고요. 파고들어야 돼요, 빨리. 나이스. 가포 멋있었죠? 가포 멋있었죠? 아, 저거 한다고? 자, 이거는 피해줍시다. 각이 안 나옵니다. 초고 출력 각이. 어? 이게 맞는다고? 찍어버리기. 어, 이거 엄청 맞았죠? 신복장 없었으면 아마 많이 아팠을 겁니다. 끝났네. 자, 다음 이용할 것은 강타복장이에요. 어이구, 왜 이렇게 길어? 너무 아픈데? 일단 <laughs> 피 좀 채우겠습니다. 어이구, 생각보다 많이 달았네? 가자! 나이스. 좋고요, 저런 거. 나이스. 이런 걸 딱 피해주는 센스. 자, 이런 거 차액은 그냥 막아주면 됩니다. 태도는 뭐 막을 게 없지만.
어, 지쳤구나, 이 친구. 방패가 한 번 더 해주고. 각 보겠습니다. 좋아, 왔다. 아! 어. 다리. 그래, 그래, 좋아. 그런 거 하고 있어. 찍어버리기. 자, 도도 칼리버를 들었네요. 섬광으로 떨어뜨려 주시고. 귀찮아집니다. 안 떨구면. 오케이. 어! 잘못 맞았네? 저 왜 넘어지는 거야? 범강화. 자, 맞고 가포하고 그 다음에 바로 초급 출력. 나이스하죠? 딱 피해주시고. 막아주시고. 그래, 그런 거 하고. 제대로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저쪽 지형이 안 좋아서 일단은 이쪽으로 빠지겠습니다. 될까? 삥! 나이스. 들어가서 안전하게 그냥.
와우, 나이스. 될 것 같아요. 왔다! 나도 맞았네. 방금 실패? 한 번 더? 나이스. 나이스. 피신복장 <laughs> 이용할게요, 여러분들. 자, 안전하게. 안전하게 잡는 게 최고니까. 나이스. 아, 이거 너무 먼데? 두 발 맞았네. 안으로 파고들기. 나이스. 병 다섯 개 채우고요. 아, 여섯 개구나. 와우. 얘가 진짜 난폭적인 녀석입니다. 난폭합니다, 성격이. 내가 이긴다. 나이스. 아, 이거 좀 아닌데? 그렇지. 어? 그래, 이거야. 와, 진짜 너무 안 맞는데요, 여러분들? 어, 그래. 용암 좋아. 찍어버리기. 애가 지쳤습니다. 이블조는 약간 지치는 타이밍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를 노려서 방패 강화해도 되고, 초고 출력 날려도 되고, 검 강화해도 되고. 아, 아파. 도망가! 자, 가자. 아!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쟤?
됐다. 머리 부분. 나이스. 가포? 아이고, 이거 물이었다. 어? 어휴. 자, 체력 얼마나 차는지 보세요. 빵. 대박. 거의 물약이죠? 왜냐면 제가 쌍읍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체력이 찹니다. 아! 건강화 실패? 한 번 더. 대박이죠? 끝났습니다. 아이고. 하나 더. 가랭이 사이로! <laughs> 아, 이거 안, 안 맞네요. 잘. 얘 어차피 꺾을 겁니다. 아, 아니네. 아, 자러 가는 거 아니었구나. 자, 일로 와라. 그렇지. 와, 십삼 분 걸렸네요. 오래 걸렸네.